저는 이거 사러 왔어요. 아, 아냐만 나오면 되는데.
아, 파워퍼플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얼굴 퀄리티가 아쉬워서 안.
스티치도 있어요. 주토피아. 카운터에서 확실하신 걸로 살까요 말까요? 가격은 그냥 똑같던데. 완전 보장된 거잖아요. 아냐 나오는데. 이 우비 아냐인데. 아, 고민이네. 그냥 텔레토비만 샀어요.
오늘은 스티커를 좀 정리하고 싶어서 바인더를 하나 샀거든요. 스티커 바인더 정리하는 vlog가 될 것 같아요. 정리를 못해서 요런 지퍼백에다가 요렇게 이런 것도 낱개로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하고, 제 불쌍한 스티커 모아놓는 파일인데 잠기지도 않아서 이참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바인더를 열어볼게요. 살 때 키링을 꽂을 수 있는 그런 거를 확인을 못하고 사가지고 키링 걸 수 있는 고리 자리는 없네요. 이렇게 60 바인더입니다. 이 순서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안 들어가요. 얘는 이따가 정리. 이거는 오빠가 일본에서 사온 스티커 팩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키티 스티커 카드가 꽂혀 있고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반짝반짝. 이것도 일본에서 같이 사다 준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홀로그램이 완전 넣어주고, 아까 너무 커서 못 넣었던 미피 스티커도 넣어줄게요. 이건 다이소에서 산 알파벳 스티커. 알파벳 스티커가 많이 필요해서 항상 보이면 쟁여놓는 편입니다. 버전이 두 가지예요. 라인이랑 채워져 있는 알파벳 스티커. 제가 직접 오려서 쓰는 스티커예요. 잘라서 쓰던 것들이 있어서 그것도 같이 정리해볼게요. 이거는 모조지처럼 쓸 수 있는 스티커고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었어요.
이거는 포토카드를 꾸밀 수 있는 이런 머리에 장식할 수 있는 머리띠들이랑 꾸밀 수 있는 스티커예요. 어디서 산지 모르겠는데 진짜 옛날에 샀던 다이어리 스티커고요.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 얘는 어디서 자꾸... 이거는 타투 스티커인데 종이에는 안 붙으니까 이것도 엄청 오래된 스티커예요. 제가 학생 때 샀던 거라서 색이 다 바래버렸어요. 이거는 엄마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줬던 크리스마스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죠? 근데 아까워서 못 쓰겠어요, 이거는. 이거는 테무에서 샀던 스티커북이고요. 다이소에서 산 스티커북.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아까워서 못 쓰겠어요. 이게 되네. 마이멜로디 스티커가 어디서 계속 나와요. 또 마이멜로디가 나왔습니다. 마이멜로디, 마이멜로디. 얘도 넣어놔야겠다. 노래집 마이멜로디. 얘는 따로 놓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요. 일단 여기다 넣어. 여기에 스티커북을 넣어놓겠습니다. 오, 좋았어. 이런 공기놀이 스티커도 있답니다. 옛날부터 갖고 있었던 스티커. 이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원숭이, 호랑이, 코끼리. 어디서 났을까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고전 스티커끼리 모아놓을게요. 토이스토리 스티커 넣을게요. 이거랑 그리고 여기에 제가 모아놨던 스티커들이 또 많아요. 이런 띠부띠부실도 있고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스티커들도 많이 있어요. 띠부띠부실.
이옥한? 누구죠 이거? 복민선 엄마인가? 요런 짱구도 있어요. 이것도 넣어요. 어디서 뭘 사고 받은 건데 항상 다 제가 모아놔서 이런 것도 있고. 홍대 텐동 맛집이에요, 여기. 근데 스티커가 있어서 제가 챙겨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놓고 여기다 넣어놓고. 발렌타인데이 한정으로만 쓸 수 있는 얘도 스티커였나? 오, 얘도 스티커였어요. 요것도 스티커. 여기다 놓고 요 왕큰 토이스토리 얘네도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보석 스티커도 가지고 있어서 얘네도 따로 넣어둘게요. 저희 루니키키 스티커인데 아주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옛날에 소품샵에서 샀던 스티커북인데 요것도 아까워서 못 쓰겠어요. 너무 귀엽죠? 마이 멜로디 스티커북. 이 파일을 아무래도 조금 더 사야겠어요. 아직 다 못 놓은 스티커도 있고 그리고 또 언박싱을 해보자면 쇼핑해온 것들입니다. 요즘 일본어에 빠져서 요런 일본어 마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샀고 이것도 너무 귀엽죠? 이런 키스컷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하나 사왔습니다. 얘는 골라 담는 스티커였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대일밴드예요. 너무 귀엽죠? 아니, 요 모양을 그대로 따라했는데 진짜 대일밴드 같아요. 우편 스티커. 이런 엔젤코어 느낌으로 꾸밀 때 이런 스티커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도 샀고, 이런 거는 이제 빈 공간이나 모조지 스티커 붙이면 귀여울 것 같아서 구입했습니다. 얘네도 정리해줄게요. 엔젤 느낌. 고양이 스티커인데 너무 귀여워요. 약간 픽셀처럼 이런 느낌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감성 있고. 얘네도 약간 픽셀 느낌으로 이렇게 라인이 따져 있어서 너무 귀여워. 기판도 스티커여서 잘라서 쓸 수가 있대요. 같아요. 여기 안으로 넣어볼게요. 홀로그램에 뭐 스티커 붙이고 꾸미는 게 더 별로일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안에다 키링 하나 걸어주겠습니다. 너무 귀엽다. 스티커 정리하기 완성입니다. 다음에는 포토카드 바인더 정리하고 꾸미는 거 보여드릴게요. 안녕.